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 후에 노아가 삼백오십 년을 살았고 그의 나이가 구백오십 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노아와 그 아들들 셈과 함과 야벳 그리고 그 자부들을 통하여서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 뭐 그 이야기가 간단하게 십팔 절 십구 절에 언급이 되고, 뒤이어서 이제 노아가 엄청난 사실 실수한 이야기가 나오죠. 그 의로웠고 또 하나님과 동행했고 또 완전한 자라고 그렇게 칭함을 받았던 노아가 포도주를 많이 먹고 취하여서 이제 발가벗고 장막 안에 거하여서 잠자고 있는 그 모습, 그리고 그 노아의 모습을 본 함이 아버지의 그 수치를 드러내는 그 이야기. 하지만 셈과 야벳은 그 아버지를 덮어주는 그 이야기. 결국에는 노아가 함은 이제 저주를 하게 되고, 그리고 셈과 야벳은 이제 축복을 하게 되는 그 이야기로 이제 구장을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먼저 이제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을 보면 온 땅에 사람들이 퍼졌다. 그 의미는 노아에게 주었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이 복의 선언이 성취된 부분으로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 이렇게 말씀 속에서 이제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십팔 절 말씀에 셈과 함과 야벳을 언급한 후에 또다시 함을 언급을 해요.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다. 함을 언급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함의 아들인 가나안을 언급을 하고 있고, 함을 저주를 하는 것이 아니고 이십오 절에 보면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육 절에서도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그리고 이십칠 절에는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서 가나안을 저주합니다. 가나안은 누구냐면 노아의 손자가 되죠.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낸 사람은 가나안이에요, 함이에요? 함이잖아요. 그런데 가나안을 저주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되어지는 겁니다. 자, 그러면 왜 그러지? 라고 하는 질문이 하나 생기는 거예요. 이 본문 말씀에서 함을 강조하면서 가나안을 연결 짓고 있다고 하는 것은 저자의 의도가 분명히 있는 거죠. 그 저자의 의도는 역사적으로 가나안 땅, 가나안 족속과 연결 짓고 싶은 거예요. 이제 이십 절 말씀을 보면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서 포도나무를 심었다. 그러면서 이십일 절에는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었다. 노아의 실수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노아 그러면 뭐 육 장에 나와 있는 말씀, 의인이었다. 당대의 완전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이었다. 노아에 대한 평가는 이 세 가지예요. 이것은 결국은 누가 인정한 바가 되냐면 하나님께서 인정한 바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노아의 믿음은 신약성경 히브리에서 절대적으로 언급이 되잖아요. 믿음의 사람 그러면 노아, 이렇게 되어지는 겁니다. 근데 그 믿음의 사람이 포도주에 취하여서 발가벗은 채로 누워 잠자고 있다. 발가벗고 누워서 잠자는 것이 뭐 얼마나 큰 죄이겠어요? 근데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이제 이후에 율법이 생기긴 하지만 우리가 제사장들의 그 의복을 보게 되어지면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이 신체가 드러나는 부위가 없어요. 특별히 제단에 올라가게 되면 하체가 보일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사장의 의복은 하체를 가립니다. 그 뭐냐면 그 수치하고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수치는 명예하고 연결이 되는 거예요. 발가벗었다라고 하는 의미는 한 가정의 가장으로서 명예와 관련되어지는 것이고, 특별히 많은 사람들이 온 땅에 퍼졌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는 전체적으로 그 영적인 지도력이 노아에게 있는 거죠. 영적인 지도력이 갖고 있는 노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노아의 명예가 실추가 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부분에 대해서 뭐 단순히 실수를 넘어서 그건 범죄 행위다, 뭐 이렇게 학자마다 좀 다르긴 하지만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한 가지 생각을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포도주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번역상 포도주지만 정확하게는 뭐겠어요? 포도즙이 맞습니다. 고대 근동 지역의 토양과 기후를 보게 되면 물이 귀하단 말이에요. 물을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지역이 아니에요. 포도를 심어서 물을 대체할 수 있는 포도즙이 생긴 거예요. 자, 그렇다고 본다면 사람들이 포도즙을 먹을 때 사실은 술이라고 먹겠어요? 음료라고 생각을 하고 먹겠어요? 당연히 음료라고 생각을 하고 먹어요. 고대 사회에서 포도즙은 너무나도 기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즐거운 요소로서의 기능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포도즙이 오래 숙성이 되면 알코올이 보통이 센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마시고 취했다라고 하는 부분이 노아가 술을 먹어서 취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포도즙을 과하게 많이 먹은 거예요. 어떤 이유에선 간에. 그리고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 채로 누워 자서 그의 수치를 드러내고 있는 상황이다. 무엇을 생각하게 하냐면 노아 홍수 이전의 상황이 연상이 되는 겁니다. 노아를 통하여서 주어진 하나님의 말씀, 심판의 말씀이 분명하게 선포가 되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까지 먹고 마시고 즐기고 하나님 떠난 인생, 말씀 떠난 인생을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이고, 노아의 이 모습은 아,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사람이구나. 의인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완전한다 할지라도, 믿음이 좋다 할지라도, 특별히 뭘 체험했습니까? 구원의 은혜를 체험한 거잖아요. 그 엄청난 구원의 은혜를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까먹어버리고 깨어있지 못하고 홍수 이전의 사람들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노아의 모습. 마치 오늘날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잊어버린 채 세상 일에 취하여서 먹고 마시고 살아가고 있는 현대인들의 모습. 더더욱이 은혜를 받고 구원의 방주 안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 역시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하나님과 멀어져서 깨닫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살아가는 모습, 그 모습을 연상케 해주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이 뭐냐면, 좁게는 가정의 문제가 하나 발생했어요. 넓게는 큰 공동체의 문제가 하나 발생한 거예요. 가장으로서의 하나의 문제가 발생한 거고, 또 공동체 전체로서의 영적인 지도자의 문제가 하나 발생한 거예요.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지혜로운 걸까? 이 질문을 해보면서 두 부류의 사람을 만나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첫 번째 사람이 함입니다. 함은 벌거벗고 잠든 아버지의 하체를 목격을 하고 자기 형제들에게 요렇다라고 말한 거예요. 아버지는 품위를 상실한 채 잠자고 있는 거죠. 술에 취해서 수치를 드러내고 그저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본문의 초점은요, 노아의 실수라든지 노아의 술 취함이라든지 노아가 어떤 어, 드러낸 수치라든지 이러한 것에 본문의 초점이 있지를 않아요. 그런 어, 모습을 하고 있는 노아를 대하는 함의 태도, 거기에 말씀의 초점이 있어요. 함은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드러냈어요. 여러분, 오늘날 사회에서도 명예가 매우 중요한 거잖아요. 요즘에 돈이 중요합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뭐라고 해요? 대개 경우에 명예 그럽니다. 돈보다 명예가 중요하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덧붙이잖아요. 명예보다 뭐가 더 중요하다? 건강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돈보다 명예고 명예보다는 생명이다. 그런 뜻인 거예요. 근데 고대 사회에서는 돈보다 생명보다 우선한 게 뭐였냐면요, 명예였어요. 명예를 위해서는 기꺼이 죽는 거예요. 고대 사회가 그렇습니다. 아버지의 명예, 가장으로서의 명예, 공동체의 영적인 지도자로서의 명예, 집에서는 그 아버지를 절대적으로 생각하고 절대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공동체에서는 그 지도력을 절대 인정하고 보호하고 의지하면서 살아가요. 이것이 고대 사회입니다. 그런데 함이라고 하는 아들은 그런 위치에 있는 아버지의 수치를 가려주지 않아요. 오히려 드러내요. 드러냈다는 이야기는 뭐냐면 그 아버지를 조롱하고 있는 거예요. 비웃는 거죠. 그래서 아버지를 비웃고 아버지를 조롱하고 있는 함의 실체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함을 통하여서 가장의 명예를 실추시켰고 공동체의 영적인 지도자의 명예를 땅바닥으로 실추시키고 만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기 율법을 확인만 하더라도 부모의 명예를 실추시키면요, 그 사형이에요. 예를 들어서 부모를 때려요. 그러면 사형이에요. 부모를 저주해요. 그러면 사형이에요. 부모에게 모욕을 줘. 그러면 사형이에요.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의 둘째 아들이 왜 못됐냐고 하냐면 그 아버지의 명예를 실추시켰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아버지의 명예가 왜 실추됐냐면 상속은 어느 때 받는 겁니까? 아버지가 죽어야 상속을 받는 거잖아요. 상속분을 받아갔다는 이야기는 아버지를 죽은 자 취급한 거잖아요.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아버지를 죽은 자 취급해서 집을 나가버렸어요. 동네에서 다 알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명예를 완전하게 땅바닥으로 실추시킨 사람이 그 둘째 아들이란 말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그런 아들은 돌에 맞아 죽는 거예요. 함이 아버지의 수치를 드러낸 것은 그 정도로 심각한 것이었다라고 하는 말씀인 겁니다. 이 지점에서 가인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가인의 후손 중에 누가 있냐면 라멕이 있잖아요. 아다와 실라라고 하는 아내를 두었던 그 라멕, 사람을 죽이고 노래를 만들었어요. 그 얼마나 <laughs> 악이 충만한 사람이에요. 함을 보면서 아버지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명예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타인에 대한 자존심, 권위, 명예, 이러한 것은 안중에도 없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최고의 지도력을 갖고 있는 아버지와 공동체의 리더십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전혀 단 일도 안중에 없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함이었다. 전형적으로 문제를 드러내고 문제를 확장시키는 사람, 그런 사람입니다. 명예보다 문제가 중요하고요, 사람보다 문제가 더 중요한 거예요. 이 사람은, 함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게 문제예요. 여러분, 오늘날도 우리가 잘 이해를 신앙생활하면서 잘 생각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를 들어 가정 내에서 가족의 명예를 지켜주는 것, 그걸 보호해주는 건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문제보다도 관계가 중요한 거예요. 가족 관계라는 게 그러잖아요. 문제보다도 뭐가 더 중요하다? 관계가 더 중요한 거예요. 함과 노아의 관계는요, 노아의 실수보다 노아라고 하는 아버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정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는 셈과 야벳을 보게 되어지잖아요. 이십삼 절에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해요. 아버지의 그 수치스러운 모습을 눈으로 안 본 거예요. 그냥 들었을 뿐이에요. 근데 아버지가 잠들어 있으니까 아니 그냥 보고 덮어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못 보는 거예요. 봐서는 안 되는 거예요. 보는 순간에 아버지의 수치가 드러나는 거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별 생각 다 할 거 아니겠어요? 함은 보았고 그 다음에 비웃고 조롱하고 그러지만 이 두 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보지 않아요. 그리고 덮어줘요. 아버지의 실수, 아버지의 수치를 덮어줌으로써 아버지의 명예, 영적 지도자의 명예를 지키고 있는 두 아들의 모습이다. 그러니까 문제보다도 사람이 더 중요하고요. 문제보다도 관계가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 가족 관계 안에서 아버지의 실수보다 아버지가 더 중요해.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버지의 수치보다 아버지의 뭐가 더 중요해요? 명예가 더 중요해. 그러면 우리가 질문할 때 어떤 선택을 하는 게 좋을까? 무엇을 선택하면서 사는 게 좋을까라는 거예요. 최소한 문제를 확장시키는 사람은 되지 말아라. 다른 사람의 명예를 보호하고 지키는 사람이 되라. 문제보다도 관계가 소중하다는 것을 알고 관계 중심의 사람이 되어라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노아가 그래서 이제 이 일을 다 알고 이제 저주하고 축복하는 이야기가 이십사 절 이하에 나오게 되어집니다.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함에 대한 부분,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말씀드린 대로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 이 부분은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다. 가나안의 아버지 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자가 노아의 저주와 가나안을 연결하면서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가나안 사람들이 왜 저주를 받는 거지? 가나안은 왜 안 되는 거지? 사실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이 표현은 전쟁에서 패한다는 거예요. 가나안이 전쟁에서 패한다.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그러면 아, 가나안 사람들이 왜 저주를 받는 삶을 살고 가나안 사람들이 왜 전쟁에서 패하고 그렇게 되는 거지? 그 배경이 있는 거예요.
가나안 족속의 생활 패턴하고 상관이 있어요. 가나안은 기름진 곳이잖아요, 땅이. 그렇기 때문에 농경 문화가 발달이 하게 되고, 농경 문화가 발달하려면 뭐의 도움이 절대 필요하냐면 날씨가 받쳐줘야 돼요. 기후가 받쳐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신이 많고 그래요. 그래서 바알신이 등장하는 거예요. 풍요의 신 바알을 섬기는 곳이 어디예요? 가나안 족속이란 말이에요. 우상도 우상이지만 다른 신도 다른 신이지만 성적으로 도덕적으로 부패한 모습을 보여주는 어, 그 전형이 뭐냐면 가나안 족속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함을 이야기하면서 함의 태도는, 아버지를 대하는 함의 태도는 가나안 족속의 타락, 영적인 도덕적인 타락, 그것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그렇다고 본다면 우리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왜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리고 가나안의 아버지 함, 이렇게 표현한 이유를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셈과 야벳에 대한 축복은 셈은 이십육 절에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야벳은 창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한다, 뭐 이렇게 또 축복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셈의 장막에 거하고 여호와를 찬양하고, 분명히 이것은 셈의 계보를 통해서 누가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는 거잖아요. 선택받은 셈 족속, 그래서 왕이 나고 그 다음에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그 가문을 통하여서 오게 되어지는 거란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형제는 결국은 뭐가 되어지냐면 어쩌면 셈의 족속과 야벳 족속 가운데의 평화로운 관계, 그것을 상징한다. 그렇게 보면 됩니다. 물론 역사적으로 얽히고 설키고 복잡하긴 하죠. 어쨌든 무엇을 보여주냐면 이 두 사람은 노아 시대를 넘어서서 새로운 인류의 희망, 하나님이 구상했었던 하나님의 형상으로서 아담과 하와를 창조했잖아요. 그래서 참 보시기에 좋다, 너무 좋아, 그런 어떤 새로운 희망을 갖는 데 있어서 어찌 보면 첫 출발의 역할을 이 셈과 야벳이 하고 있다. 그래서 새로운 어떤 희망의 징표로서의 역할을 셈과 야벳이 한다. 그것이 노아가 셈과 야벳을 축복하는 그 메시지 가운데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노아와 그 아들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나누었습니다. 특별히 이 말씀 속에서 특이점인 가나안의 아버지 함에 대한 부분을 우리가 좀 살피면서 가나안 족속 그리고 그들이 섬겼었던 바알신, 그 바알신의 반대편은 누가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있는 거예요. 결국은 여호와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을 중심으로 희망적인 그런 삶을 가꾸어 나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같은 은혜가 임하였고 우리 역시도 노아 언약을 성취하신 예수님, 그리고 어찌 보면 셈 족속으로 이어지는 예수 그리스도, 그 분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나라. 그래서 예수님이 희망이고 그리스도가 희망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모시고 그 희망의 나라, 소망의 나라를 살아내고 그리고 소망하면서 살아가야 됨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